자, 그럼 오늘 플레이 해볼 데모 게임이 한 다 네다섯 가지 되니까 빠르게 해봅시다. 제일 먼저 플레이를 해볼 건 에이전트 A 숨겨진 퍼즐이라는 게임인데, point and click 게임이고 뭐 추리를 하는 뭐시기라고 하는 것 같아요. 해봅시다. 내가 이걸 좀 봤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찾아봤지? 찾아봤는데 평가도 엄청 좋던데? 에이전트 A 챕터 1 변형된 퍼즐. 마도님 어서와요. 약간 내가 이 게임의 분위기를 보고 반했어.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요.
Good evening, Agent A. Your new mission is in from headquarters.
오, 야, 풀더빙인가봐.
Meet Ruby LaRouge, an enemy spy who we believe is targeting our secret agents. We need you to follow Ruby, then locate and infiltrate her secret lair. Once inside, it is imperative that you uncover her plans. Oh, and Agent, do be careful. Miss LaRouge has a taste for dismissing agents such as yourself.
내가 에이전트인가봐. 그치? 게임 분위기 좋지 않아? 아, 이쁜 애는 스파이야? 야, 브금 몰입감 좋은데. 헉, 뭐야? 헉, 뭐야? 왜 불편하게 남자 여자끼리 있는 거죠? 응? 헉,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야, 무슨 폭탄이길래 배가 두 동강 나버리니? 시작하나봐. 이럴수가. 루비는 국장님을 죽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될 거다. 네 안방에서 잡아내주마. 새 임무, 루비 라주로 찾기. 오. 정보팀에서 그 여자 보트가 근처에 있다고 했어. 여기가 은신처인 게 분명해. 새 임무, 비밀 은신처의 잠입. 이게 point and click 게임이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클릭하면 되는 게임이라고 했거든요.
잠겼잖아. 어떻게 들어가지? 황금 열쇠 구멍이군. 이제 열쇠만 있으면. 보통 이런 열쇠는 이런 화분 밑에 있죠. 어, 뭐야, 진짜. <laughs> 진짜 있네? 게임이 참. 황금 열쇠 획득. 어? 좋습니다. 어? 어? <laughs> 아, 어? 와, 나 천재냐고! 들어갑시다. 좋아, 들어왔다. 이제 양의 탈을 쓴 늑대처럼 은밀하게 움직여야지. 여기서 그 여자를 찾는 거죠? 뭐지, 이 물병은? 뭐야? 뭐야? 아니, 게임이 너무 <laughs> 쉬운걸요? 비밀 제어판이잖아. 잘도 숨겨놨군 그래. 뭐지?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뭐야? 어? 헉, 어떡해. 획득, 크랭크 손잡이. 아하, 스파이트로닉 3000이라 고전적인걸. 그게 뭔데 싶다가. 내 말이 들린다면 없어졌네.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열리지? 약간 역전재판에서 막 추리할 때 막 이거저거 눌러보잖아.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서와요. 그냥 장들리로군. 별다른 것이 없어. 성게다, 성게. 어? 열쇠 뭐야? 열쇠를 숨겨두기엔 좀 이상한 장소 같은데. 화분. 희한하군. 나도 집에 똑같은 것들이 있는데. 아하. 어? 그 여자!
헉? 나 갇혔나봐. 여기가 그 여자의 소굴이라 이거군. 내가 그냥 가두려는 건가? 어떡하냐고. 아니야, 여기 버튼 같은 건 없어. 어? 그림 뒤에 금고라니 너무 고전적이잖아. 이거를 어떻게 맞추는 걸까요? 좀 어려운데? 이렇게 맞추는 건가? 왜 같이 움직여? 이렇게 해서 어어? 뭐지? 빠진 부분이 있군. 다행이야. 나 퍼즐 맞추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순간 쫄았잖아. 쿠션 밑에 아무것도 없어. 2층으로 올라가 보죠. 이것도 피아노에 뭐 끼워놓은 거 아니야? 여기 뭔가 딸린 게 있는 것 같은데. 오. 괜히 날 거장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지? 이런! 조용히 하는 게 좋겠군. 자석이다. 글쎄, 뭐 추리, point and click, 뭐 추리 어쩌고 했는데. 인상적인 수집품인걸? 플레밍도 가지고 있을까? 오, 뭐야. 이 게임이 조금 쉽다. 이거 막 누르니까 막 <laughs> 나오는데. 숨겨진 금고로군. 이 깜빡거리는 불빛은 뭐지? 자석을 갖다 대면 뭔가 있을까요? 자석이군. 이건 안 맞아. 아닌가 봐. 그냥 막 누르다 보면은 막 뭐가 나오는데? 자석은 열쇠 아닐까요? 그런가요? 그러니까 어딘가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놈의 스크루드라이버는 왜 꼭 필요할 데 없는 거야? 이건가 봐. 아닌데? 아, 드라이버? <laughs> 아, 드라이버. 그래.
어항 열쇠를 얻어보자고? 여긴 아무것도 없어. 이건 끝난 건가? 뭔가 나 지금 능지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열리지? 자석이군. 이건 안 맞아. 나 지금 뭔가 능지가 딸리는 기분이 살짝 들죠? 이 레이더가 뭐지? 어? 왜 불이 하나 안 들어? 뭐지? 어? 뭐야? 와! <laughs> 어, 뭐지? 오른쪽에 열린 슬롯이 있어. 아, 여기다가 또 뭐 끼우는 건가 봐. 어, 뭐야? 이건 안 맞아. 어디로 가야 하죠? 이게 뭐 열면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아. 아, 열쇠 자석을 써보라고? 천재구나. 아, 이거는 <laughs> 무슨 다 갖다 끼우는. <laughs> 아, 가보자, 가보자. 장작 뒤에 뭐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헉! 천재인가 봐. 대박 사건. 나는 상상도 못했어. 걸렸는데? <laughs> 아, 걸렸어. 어떡해? 가자. 나이스! 와. 획득, 철제 열쇠. 좋습니다. 아까 장작 뒤에 뭐 있는 것 같다 그랬지?
그러네. 장작대 진짜 뭐 있다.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눈이 좋으셔? 아, 뜨거! 저 뒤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불을 꺼야 되나봐. 뭐 쉽게는 안 주는군요. 이거 물병 가지고 가서 물 떠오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삼각형이랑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랑 삼각형이 있어야 되는데 경보를 해제할 방법이 위에 있을까? 헉, 맵이 넓어졌어. 어떡해. 어? 트라이포스. 루비의 연구라 흥미로운걸? 축음기다, 축음기. 뭔가 빠졌어. 이거다, 이거다. 왜 음악이 안 나오지? 이거를 껴야 되는 거 아니야? 맞네, 맞네. 그 여자는 어떤 음악을 좋아하려나? 이거 음악 들을 때마다 이렇게 노로 저어줘야 되는 거야? 야, 대박. 여기 스크루드라이버 있어. 어? <laughs> 획득 스크루드라이버. 뭐지 이 청사진은? 아, 도면도인가봐. 여기서 암살을 하겠다. 뭐 그런 건가 보죠? 루비가 챙긴 유니폼이군. 여직원이 살아서 다행이야. 걱정 마세요, 국장님. 루비가 꼭 죗값을 치르게 할 테니까요. 여보세요? 거기 경찰이죠? 여보세요? 별 2, 3, 샵. 여기서 누군가한테 전화를 하는 게 목적인가 봐. 응? 뭐야? 이 게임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퍼즐 게임이구나. 경치는 좋지만 이 안에 쓸만한 것이 과연 있을까? 수건이로군. 이제 뜨거운 물 받을 욕조에 칵테일 한 잔이면. 아니야. 에이전트 A, 집중하자. 뭔 소린가 했네. <laughs> 프랑스 향수인가? 취미 한번 고상하군 그래. 프랑스 향수가 어때서? 여긴 뭐가 있지? 라벨 디자인이 재밌는걸. 이건 무슨 로션이야? 여긴 쓸만한 게 없어. 무좀 연고? <laughs> 많이 쓴 것 같은데. 여기 삼각형 있다. 와. 노화방지 크림이잖아. 유언방지 크림이 아니라 다행이군. 응? 오오오! 오! 비밀 금고잖아! 대박 사건. 뭐야.
Huh, I see you've found my safe room, Agent.
헐.
Though you're still no closer to finding me. <laughs>
내 실험한 거였나봐. 글쎄, 그건 두고 보자고. 집 다른 쪽의 경비 영상 같은데. 수영장인가봐. 망원경을 획득했습니다. 알로에베라? 웃긴 식물 이름도 다 있군. 꼭 숙모한테 인사한 것 같은 느낌이잖아. 출구가 막혔군. 출구가 막혔다고? 야, 어떡해. 나 갇혔어, 얘들아. <laughs> 못 나가. 아, 이거 해야 나갈 수 있는 건가? 어. <clears throat> 나는 순간 아까 그 영상 나올 때 게임이 꺼질 줄 알고 조금 아쉬울 뻔 했잖아. 어? 여기 와. 시간 나온다. 대박. 이거 봐, 물 트니까 여기 시간 나왔어. 가보자. 새벽 3시를 가리켜야 되나봐. 와, 신기방기. 이거 진짜 방탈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플레이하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은데요? 오, 오, 오!
나 부자야. <laughs> 와, 고양이. 고양이. 안녕, 영아. 아, 고양이가 뭔가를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침대가 편해 보이긴 하지만 잠이나 자고 있을 때는 아니야. 추상화인가? 내 취향은 아니지만 색은 마음에 드는걸? 이 색깔이 단서일 수도 있나봐. 또 꽃병이군. 이 꽃병들은 다 뭐야? 그냥 발받침인걸? 어? 재미있는 디자인이군. 빠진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어떻게 망했어요. 나 이거 못 빼. 아, 어떡해. 나 망했어. 이거 못 빼. 감상할 시간이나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상하군. 식물이 움직이다니. 뭐지? 어? 이 삼각형을 다 모으는 건가 봐. 큐브를 획득했습니다. 큐브는 어디 있지? 화분은 뭘까? 아까 밑에 화분이 있었어? 아, 이거. 여러분 기억하셨죠? <laughs> 여러분만 믿고 가겠습니다. 보자. 순서가 똑같나? 응? 이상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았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밑, 중, 밑, 중, 밑, 중, 밑. 맨 뒤에 거 좀 더 위로 올렸는데. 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이거 <laughs> 망원경 자리인가 보다. 좋습니다. 렌즈가 없군. 아니, 이 집은. <laughs> 자, 우리 스크류드라이버를 얻었으니까 가봅시다. 스크류드라이버가 필요한 곳이 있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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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인가? 오! 내 함정 따윈 내게 안 통해, 루비! 경보 시스템을 해제했습니다. 와. 소요시간. 야, 나 이거 19분이나 했어? <laughs> 데모는 여기까지네요. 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어. <laughs> 야, 진짜. 아니, 내가 이걸 19분이나 했다고? 이거 참. 크흠. 게임 마음에 드네요. 지금 내가 이 게임 지금 할인 중이란 말이야. 얼마더라? 할인 엄청 많이 해. 그래서, 데모를 해보고 재밌으면 사서 방송해야지 라고 했는데, 제가 이 게임 구매해놨다가 조만간 방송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 마음에 들었고요. 이게 챕터 1이고, 챕터 2, 3, 4, 5. 아, 챕터 5까지 있네. 좋습니다.